아, 추워. 펜.
추워?
아, 추워. 핀 좋아. 핀. 여기 내려 없어? 내가 어떻게 여기 통과하는 거야?
네로는 고양이라 유연해서 이런 데 잘 통과해.
나도 유연하면 좋겠다.
은희도 유연했으면 좋겠다고?
응.
은희 이미 유, 유연해.
응, 알해. 내려보다 유연해.
아이, 고양이랑 비교하면 안 되지. 걔네는 엄청 유연한 애야.
얼마나 유연해?
걔네는 아파트 높은 데서 떨어져도 안 다쳐, 유연해서.
아파트 몇 층에서?
글쎄, 몇 층까진 모르겠는데.
꼭대기에서 떨어져 낮춰?
죽진 않을 거야? 죽을라나? 한 오 층까지는 안 죽을 것 같아.
아, 근데 어떻게 올라가네? 너가 엘리베이터도 못하는 수가?
어?
어떻게 아파트를 올라갈 수가 있어?
고양이가?
응.
아니, 집에서 예를 들어서 오 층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고양이를 키워.
응.
근데 베란다 문을 열어놨는데 고양이가 장난치다가 떨어졌어.
응.
그래도 걔네들은 죽지 않아.
왜 죽지 않아? 유연해서?
음.
어떻게 하면 유연?
충격을 흡수할 수 있게 이렇게 촥 팔다리를.
아, 손 추다.
손 시려?
응. 손 뜨거. 손이 너무 뜨거워, 앞이.
손이 뜨겁긴 해. 어, 어떻게 감기가. 마스크는 갖고 왔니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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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마스크 없어. 마스크.
마스크 말고 그럼 머스크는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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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머스크가 뭐게?
마스크?
응.
모르겠어.
일론 머스크 몰라?
어, 나,
자동차, 전기 자동차 만드는 아저씨인데?
응?
잘 모르는구나.
잘은 모르겠네.
응. 그 신발이 길거리에 저렇게 있네.
어디? 진짜네?
조심해야겠다.
안녕하세요.
안 먹어. 안 먹어.
어?
앞이 이제 도착하네. 이제 일 밀리미터, 아니, 이 밀리미터만 나가면 도착하네. 이 미터인가?
이 정도면 십 미터는 되지 않을까?
십 미터만 더 가면 도착하네.
음.
십 미터가 얼만큼이야?
여기서 저 입구 정도 되지 않을까?
이제 몇 미터지?
자, 이제 십 미터, 십, 구, 팔, 칠, 육,
구, 팔, 칠, 육. 아, 왜 점점 빨리 가?
응?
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
빨리 늦었으니까 빨리 가야지. 도착. 띵동.